안녕하세요, 술푼달팽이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팔일 당진 육백 열리는 날입니다. 지금 여섯 시하고 여섯 시 이십 분 두 타임 해가지고 팔십 분 출발시키고 저도 육백 출발할 거예요. 코스는 이렇게 상주 가서 수풍현 갔다 이렇게 오는 코스인데, 그 천안사백의 질재 있죠? 그것도 지나가니까 사분이 끌바하시면 됩니다. <laughs> 저도 끌바할 것 같아요. 일단 팔십 분 출발시키고 저도 갈게요. 국립기념관 지나갑니다. 지금 아홉 시 반에 아우내 장터 지나갑니다. 여기서 밥 먹었으면 딱 죽을 뻔했네. 칠십육 킬로미터 지점 세븐일레븐 왔습니다. 여기서 보급하잖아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씨피원 동면사무소 왔습니다. 사진 찍었고요. 지금 이티재 갈게요. 아, 청주 나가고 오창 들어가네요. 네, 백십 킬로미터 와서 추동리 왔습니다. 여기 다음 주도 또 와야 되는데 매번 말씀드리죠. 여기 밑에는 추동리 탄산수 있어요. 이티재 왔습니다. 아, 겁나 힘드네. 이티재 저 안쪽에 약수터 있어요. 다 저기 몰려 계시네. 여기 이티봉 약수 이티재 꼭대기에 있고요. 약수터에서 물 좀 떠갈게요. 아, 진짜. 자, 이티재 정상에서 물, 고급, 물 보급했습니다. 씨피투 방금 사진 찍었고요. 형들 어디 가셨나? 아, 저기 있구나. 여기 중앙불고기에서 갈비탕 안 된대요. 뼈다구 해장국 먹고 갈게요. 뼈다구 시키세요, 뼈다구.
뼈다구 시켰어요?
어.
아, 아니 아까 전에 강산, 강사님 따라가다가 갑자기 이쪽 이렇게 가다가 이쪽으로 나가더라고. 아무 생각 없이 쫓아가다.
음. 아, 그럼 강사님도 씨피 사진 안 찍은 거예요?
안 찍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서 있더니 갑자기 이렇게씩 가는 거야.
찍고 자기는 다 돌방에 큰 들고 빠져버린 거라.
그러니까 뭐지? 이러면서 쳐다보다가 그냥 그것만 쫓아가자고.
네, 점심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버섯랜드. 여긴 또 버섯이 유명한가 보네. 다음 주에 올 천안 육백은 씨피가 여기죠. 무슨 보건소인가 이건데. 보건소 찍고 우회전해서 옥천으로 넘어가고요. 우린 여기서 직진해서 어, 상주 들어가죠. 상주. 아, 안 더우면 무정차인데 더우면 한번 쉴 것 같아요. 상주까지 고고고. 밥 먹고 나오니까 하늘이 이뻐 보이네. <laughs> 역시 사람은 배가 불러야 돼. 경상북도 상주시 화북면 들어갑니다. 아, 부럽다. <laughs>
너무 좋아. 짱이다, 오빠.
아, 전 안 들어가요. <laughs> 저 한번 발 젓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다른 분은?
먼저 가셨어요. 저 졸려가지고
어.
아,
좀 잤어요. 저기 아까 정자 보이길래 정자에서 좀 잤어요.
우리도 좀 어, 쉬다 가자니까 안 쉬려고 끝까지 막.
밤티재 왔습니다. 요것도 한 삼 점 오 킬로미터쯤 되는데 마지막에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이것은 씨유인가 오아시스인가. 아, 여기서 보고 좀 하고 선크림 좀 사고 갈게요. 어? 아, 아, 조심히 와. 갈령은 이 점 칠 킬로미터쯤 되네요. 요거 올라갈게요. 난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가볍게 가냐고. 어, 힘들게 가란 말이야. <laughs> 다 왔다. 갈령 다 왔습니다. 칙갈, 갈고개, 아, 칙고개. 상주까지 이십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여기 딱 오니까 기억이 나네. 작년에 여기서부터 비 맞았거든요. 아, 죽을 것 같아.
안녕. <laughs> 오, 얼굴이 얼굴이 막 땀 범벅에.
여기서 오십 킬로미터 동안 먹을 데가 없는데.
없어요?
오십 킬로미터. 어, 다음번에 편의점에 있어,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앞에 편의점 있다고? 당연히 여기서 먹어야겠구나.
음. 상주에서 밥 먹고 또 출발합니다. 기억에는 여기서 이제 씨피 포까지가 좀 잡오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열심히 가볼게요.
아, 낙동강.
집에 가야지 그럼.
아, 집에 가고 싶다. 아니, 낙동강.
배, 배 타고 집에 가. <laughs> 충효의 고장 예천군 들어갑니다.
그림자가 길어지는 게 해가 지고 있네요. 지금 일곱 시고요. 씨피 포 대곡사 왔습니다. 너무 가까이 갈 필요 없으니까 여기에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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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제 가시죠. 고고.
이십 킬로미터 남았나?
씨피까지 이십 킬로미터.
가면 한 시간 안 걸려?
한 시간이 안 걸려요. 한 시간 안 걸려요. 소보면 사무소까지 구 킬로미터인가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지금 거기에 대경환이님 보급지원 나오셨다고 해가지고 아홉 시 반까지만 계신다는데 충분히 갈 것 같아요. 씨피 파이브 소보면 행정복지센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나 찍은데.
예.
수달 수달.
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예, 어, 어디서 봐도 그놈입니다. <laughs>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방이 아니고 레인이 레인이 거야.
네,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한 주세요.
저 뭐 이거 먹으면 되나요?
이리 와, 야, 이리 와.
뭐 먹으면 되나요? 막걸리인가요? <laughs> 저 이거 네.
막걸리, 막걸리면 좋, 좋겠죠. 막걸리.
잘 달린다. 저 탐욕의 뒷주머니 먹을 걸 얼마나 갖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저지가 탐욕의 저지네. 그러니까 힘들지. 먹고 사, 먹고 살겠다고 그걸 바리바리 껴놓으니까 힘들지. 저지 터, 터질라고 그래.
중요 받아야지.
<laughs>
중요는 받아.
아이고 남일재 힘드네.
아이고야.
김천 가기 전에 마지막 언덕 남일재인데.
뭐 클라이밍 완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클라이밍 완료 떴는데. 뭐래. 아, 계속 클라이밍. 미쳤나봐. 아.
이 밤중에 이 시골이 시골 할매들 놀래서 깨웠다.
아. 아이고야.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저거? 미쳤다. 이 클라이밍 종류. 와, 이거 열받네.
아직 멀었네. 저기까지 가야겠네. <laughs> 남일재는 착하던 잔디도 욕하게 만든다. 여기는 구미시 해평면 들어갑니다. 다음번 씨피는 추풍령인데 저는 지금 김천에서 잘 거예요. 자고 일어나서 나왔더니 국밥집이 딱 보이네요. 여기서 밥 먹고 갈게요. 아, 지금 시간은 새벽 세 시입니다. 시라소니 사장님.
잠깐만요. 어. 예, 순대만 국밥 하나만 해주실래요? 예, 그냥 같이 앉을게요. 예. 아.
여기서 잤어요, 신랑하고?
여기서 한 지금 두 시간 잤어, 두 시간. 지금 시간 세 시 사십 분. 생각지도 않게 아침밥을 먹었네요. 내년에 다음부터는 여기, 아, 내년에 당진 육백을 열라나 모르겠지만 열게 되면은 또 여기서 아침밥을 먹겠습니다. <laughs> 이제 추풍령 올라갈게요. 맛집이고 뭐고 하는 우리 나, 나 밥 먹고 살았으면 된 거야. <laughs> 생명연장의 꿈은 김 박사만 하는 게 아니거든. 아... 우리 여사님들이 나의 생명연장의 꿈을 이뤄주는 거거든. <laughs> 충청북도 영동군 추풍령면 들어왔습니다. 이제 언덕은 끝. 씨피식스 추풍령역 찍고 황간까지는 다운이니까 저 진우가 김천까지 아홉 시 반에 들어갔대요. 아, 아홉 시에 들어갔다나? 미친 거지. 나 열두 시에 들어갔는데. 저 피를 좀만 빨았으면 좋겠다. 아, 이거 추풍령 역이요. 이거 이거 씨피식스 추풍령 왔, 추풍령 역 왔습니다. 아, 추풍령. 아, 저 알짜리 없는 것들 그냥 하네. <laughs> 자, 나 버리고 가면 이따 밤에 괴롭혀줄 거야. 잘 탄다. 하긴. 아, 자느라고 이십 분 정도 소비했는데 앞에 팩 잘 만나가지고 다행히 잘 잡았네요. 하, 이제 이 백두팀은 버리고 난 편하게 갈 거야. 태경이 잘 가. 나 이제 이 팩에 붙어갈게. 빠이빠이. 고마웠어. 안녕. 형님들 반가워요. 한수요. 예, 붙어가지고 추풍령에서 만나가지고 거기서부터 개달려 했어요. 그냥 형 잡으려고. 영동군청이 보이네요. 영동 왔습니다. 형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동 시내 왔습니다. 여기 앞에 지에스에서 보급 좀 하고 갈게요.
그래서 아까 추풍령에서 이십 분 좀 추운데 누워있고, 어, 그러고 나니까 갑자기 좀 해, 해 뜨니까 몸이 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팀 쫓아왔죠. 덥지도 않나. <laughs> 저렇게 가방까지 메고 있으면 등에 열이 어마어마하게 찰 텐데.
이 불공 형님 보셨죠?
예.
보고 있죠?
가셨어요. 불공형 아니에요 그럼?
아저 불공 형님이요? 나를 지나쳐서 쑥 갔구나. 아, 불공 형님 왜 이렇게 잘 달리는 거야?
<laughs> 아, 형님들이 왜 이렇게 잘 달리는지 따라잡을 수가 없네. 에휴, 이쁘다. 삼백구십 킬로미터 타고 충청북도에서 이제 충청남도 금산 들어갑니다. 그래도 충청남도에 들어가니까 다 온 것 같아. 착한 감자탕 금산점. 여기서 아침 먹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밥 하나 더 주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또 득심이 형님 팩 만나가지고 또 팩 빨고 있습니다. 하, 지금 스물네 번째 고개 물안재 터널 왔습니다. 아, 그래도 반대편에서 올라오는 건 뒤지거든요. 험한 놈 왔으니까 여기서 기념샷 한 장 찍고 갈게요. 갑자기 돌발로 딸기 먹자 그래서 여기서 딸기 먹고 가게 생겼네요. 진짜 이 거북이 뭐야, 안에 철, 아, 씨피구 지나서 논바다. 왜, 왜 논에 바다, <laughs> 논바닥 한가운데서 여기서 물회를 먹을 줄이야. 들어가서 물회 먹고 갈게요.
물회 시켰어요, 물회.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당진 사백이랑 같이.
아니, 그 전에 대전 사백.
아. 그치, 금, 금, 금산 쪽은.
대전 사백 하다가 다- 당진 사백으로 딱 바꾸네.
지금 백, 사백칠십 킬로미터 정도의 가지티 고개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경사도는 칠 퍼센트, 현재 온도 삼십칠 점 칠 도. 속도가 안 나니까 지열이 그대로 몸으로 올라와요. 있는 지열을 그대로 느끼고 있습니다. 완전 사우나야, 사우나. 지금 여기가 한 사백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낙지터널 가기 좀 전인데 너무 졸려가지고 우리 단골 정자에서 좀만 자다 가려고요.
형, 바닥에 들어가서 자.
그럴 거야, 들어갈 거야. 십 분만 자고 갈게. 알람 맞춰놓고 잘게.
이때는 하측도 먹어도 졸리거든.
내성 생겨가지고요.
예.
낙지터널 왔고요. 오천항까지 공덕지하고 질재 두 개 남았습니다. 공덕지 왔습니다. 올해만 세 번째네. 당진 사백, 천안 사백, 그리고 당진 육백. 보령시 청라면 들어갑니다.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건, 느끼는 건데 진짜 라면 땡겨. 배고파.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아니, 부산에 대표로 오셨으면 이 정도는 그냥 간단하게 방금은 뿜기고 올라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당신 대표도 한번 보여줘.
같이 가시죠, 형님.
끌바가 있잖아, 끌바가.
우리에겐 끌바가 있지요. 저거는요, 제 인간적으로 밤에 별 많이 떴을 때 끌바 인정해요. 별이, 별을 전체로 보고 싶거든. 근데 이게 별도 없을 때는 끌바면 안 돼요, 이게. 하늘에 볼 것도 없는데 뭔 끌바요. 아, 제 해미에서 짜장면 사기?
응.
그 방울이 빼고 남자 네 명만.
그래, 그래. 제일 먼저 내린 사람이 짜장면.
콜 하시는 거죠, 냈다. 전 콜. 예, 제일 먼저 내리는 사람이 해미에서 짜장면 쏘기.
어.
가장 먼저만 안 내리면 돼요. 다 콜 하신 거예요. 아싸, 짜장면 얻어 먹겠다. 어우려. 이제 이백칠십 미터 남았습니다. 이백칠십 미터. 박세영님만 내리셨나 보네요. 안 보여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짜장면 한 그릇이 사람을 이렇게 강하게 만드네요. 저기 죽방도 타고 올라왔고 와리가리 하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안 내리고 다 왔습니다. 진짜 빡센데 재밌네. 지금 가면에서 질재 클라임 십구 분 올라왔대요. 그럼 뭐 끌봐라. 얼마 차이 안 나는 거겠지. 저것이 질재 정상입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타고 오신 거죠?
네.
진짜 다 타고 오셨죠?
네. 이렇게 완전 와리가리 그냥 전 두 라인 다, 다, 다 써서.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아, 잘 타고 오시면서 엄살이에요. 이거 진짜 타고 온 사람 몇 안 돼요. 다 끌어봐야지. 짜장면의 힘이 이렇게 무섭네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성함이. 네.
장지훈이요.
장지훈. 어디서 오신 거예요? 지역은?
창원이요.
창원이요?
이거 올해 처음 시작이야.
아, 나 이런 분들 최고 무서워. 처음에도 육백을 타요. <laughs>
기획 처음 돼서 하다가 육백 갈라는데
네.
원래 계획은 육백하고 천오백 가는 게 목표였는데 천오백에 갑자기 결혼식이 잡혀가지고.
아, 중간에 결혼식 갔다 와도 돼요.
해미 짜장면집 이름 뭐야?
영성각!
짜장면하고 디엔, 디엔큐하고 바꾸려고.
빨리 드시면 디엔큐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지금 마음이 급해서 오창에서 사진만 찍고 바로 나가고 있어요. 시간이 간당간당해. 한 삼십 분, 사십 분 남을 것 같은데 나는 언제 해 떠 있을 때 마무리할 수 있을까? 아, 나도 해 떠 있을 때 완주하고 싶다.
한 시간 반이면 들어가겠죠?
아, 여기서요? 어, 후진으로 가면 한 시간 반에 갈 수 있어요. 네, 후진으로 해보세요. 한 시간 반에 가요, 진짜로. 네, 여기 해미 왔습니다. 이제 한 시간이면 가고요. 이십오 킬로미터인데 어, 진짜 여유있게 한 시간 십 분이면 가요, 여기서. 그러면은 아홉 시 사십 분이면 들어갈 것이고 약 사십 분 정도 남을 것 같네요. 여기 넘어가면 당진이에요. 네. 여기서부터 십 킬로미터 동안 쭉 평지예요. 네, 십 킬로미터 평지. 이제 깔딱이 하나만 살짝 올라가면 이제 끝. 아, 그 전에 이제 지금 이십일 시 십 분이고요. 이제 구령리 언덕 올라와서 당진시 들어갑니다. 십이 킬로미터 남았네. 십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마무리하러 갈게요.